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함께 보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의 영원하신 주님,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불러주시어서 저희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광 받으시고자 이 밤도 저희들로 엎드리게 했사오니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저희들이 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인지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거기에 합당한 감격을 가지고 늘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정말 혈루증 여인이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던 그 믿음, 그 신앙이 늘 우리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보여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말씀 앞으로 저희들을 또 세워주시어서 들을 귀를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온전하게 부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시 바닷가에 나가서 큰 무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던 중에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만나셨습니다. 여기 마태복음에는 이 알패오의 아들 이 레위의 이름이 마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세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세리는 기준 이상의 세금을 거두어들여서 자기 몫으로 착복한다라는 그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에게 심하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세리를 죄인으로 여기며 경멸하였고 정죄했다라는 것입니다. 고대 기록에는 이 세리를 매국노, 아첨꾼, 뚜쟁이, 또한 간통자라고까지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세리들은 돈은 많았지만, 그래서 부자였지만 늘 마음속에 상처와 아픔을 지니고 살았습니다. 이러한 세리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부르시고 제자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미움의 대상이었던, 죄인 취급을 받았던 아픔의 사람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소외된 사람, 버려진 사람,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한 사람, 그래서 많은 아픔과 상처를 지니고 살았던 이러한 사람들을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세리 마태는 나를 따르라 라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반응합니다. 그리고 마태는 자기를 부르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리고는 또 자신과 똑같은 처지에 있는 다른 많은 세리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용서와 예수님의 그 관용을 소개하면서 함께 기쁨과 감사를 서로 나누는 그러한 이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기 마태의 집에서 다른 많은 세리들과 또 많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마태의 집에서 열린 이 식탁의 자리, 얼마나 신나고 감사가 넘치는 행복의 식탁의 자리였을까요? 그런데 이 장면을 바라보고 있었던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강하게 비난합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너의 선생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가? 라고 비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볼 때에 예수님의 이 행위는 자신들의 관, 관습과 상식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자신들이 볼 때에는 그게 잘못하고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이러한 비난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죄인을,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본문 말씀입니다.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셨던 그 식탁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한 이때 예수님을 강력하게 비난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문제는 무엇인지 우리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이러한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아멘.
사람들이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 주님의 뜻을 존중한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잘못 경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네들이 만든 규례와 전통을 신앙처럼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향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헛된 신앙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마음, 주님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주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야, 이 주님의 생각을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주님의 마음에 합한 바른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우리 주님의 마음이, 우리 주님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보여주신 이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함께 두 가지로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주님은 죄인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죄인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주님께 수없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은 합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는 입술로는 이렇게 주님을, 주님을 향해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그 심령 속에는 나는 죄인이 아닌 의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감추어진 자기 의가 가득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누군가를 계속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리고 나와 같지 않다고 느끼는 그러한 사람들은 가까이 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높은 자리에 서서 죄인들을 내려다보면서 경멸하였고, 이러한 죄인들에게 자기네들이 혹 오염될까 하는 그러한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이들을 멀리하고 이들을 더욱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정죄하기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의 신앙의 태도는 자기 의와 자기 교만에 빠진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아시고 말씀하신 것이 이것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도다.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자기 고백이 분명한 죄인을 찾아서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는 사람은 누구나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러한 회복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또한 기독교 역사를 보더라도 하나님을 만나서 진정 이러한 회복의 은혜를 누렸던 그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모두 이렇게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항복하면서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왜 우리 예수님께서 여기 알패오의 아들 레위, 세리 마태를 만나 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예수님이 마태를 세리였는데 제자로 불러주셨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에게서, 여기 세리 마태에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정직한 자기 고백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은 곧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의인을 찾아서 의인을 칭찬하시고 의인을 상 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찾아서 자기는 자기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다고 고백하고 통곡하는 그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러한 죄인을 살려내시고 이러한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곧 우리 예수님의 사역의 초점은 죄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불러 교제하며 죄인들의 죄를 사하셔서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죄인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시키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건강하다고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면서 예수님을 외면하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결핍을 알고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 부르심, 부르심 앞에 응답하는 이러한 세리 마태와 같은 죄인들을 위하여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그래서 바울처럼, 그래서 삭개오처럼 자기 죄인됨을 인정하고 자기 가슴을 치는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베푸신 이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면 나는 도무지 소망이 없다고, 나는 도무지 용서받을 길이 없다고 엎드리는 그 죄인들, 이 죄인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고 이 죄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실 우리도 늘 허물 많은 죄인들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 안에는 죄된 본성이 있어서 우리를 계속하여서 범죄함 가운데로 늘 끌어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죄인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정직하게 이 사실을 인정하고 늘 이 사실을 고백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각각 어떤 사람이건, 각각 우리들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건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개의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다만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결핍을 알고 우리의 부족을 알고 우리의 죄인 때문에 인정하고 주님 품에 가까이 나와서 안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을 우리 힘있게 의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여기 마태의 집에서 예수님과 함께했던 이 기쁨과 감사의 식탁이 열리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로 늘 충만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 것인지, 주님은 우리가 서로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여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종교 생활에 있어서 대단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들은 자기들이 볼 때에 죄인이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늘 정죄하고 비난하고 매우 냉정하고 그들에게 등을 돌리고 그들과 식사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당시 종교인들이 죄인이라고 상종도 하지 않았던 여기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함께 식탁의 공동체 안에 이렇게 둘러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힐난하는, 예수님을 크게 비난하는 큰 문제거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자기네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지키고 있는 그러한 식탁 정결법을 어겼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안식일 못지않게 매우 매우 소중하게 여기면서 지키는 굉장히 중요한 법이 있었는데, 예, 그것은 바로 여기 식탁 정결법, 식탁 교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즉 여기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있었고 이제 음식을 먹지 못하는 그런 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음식만 이들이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한 식탁 안에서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식사할 수 없는 사람을 이들은 구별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곧 이들은 식탁의 정결을 위하여서 자기네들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규정한 그러한 세리들, 죄인들, 또한 나병 환자들, 저주받은 각종 병자들, 신체가 온전치 못한 자들, 그리고 창기들과는 결코 함께 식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 식탁의 거룩함이 깨진다라는 그러한 식탁 정결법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규정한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고 포도주를 마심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의 식탁 정결법을 깨뜨린 것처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토록 유대인들이 금기시했던 식탁의 교제법을 깨뜨리면서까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 드셨을까요? 여기 예수님이 하셨던 예수님의 식탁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식탁의 의미, 바로 이것이 우리 가운데 복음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예수님의 식탁의 의미는, 예수님의 밥상은 당시 유대인들이 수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용서와 사랑과 포용과 용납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음은 사람들이 그렇게 세워놓는 배타적인 기준 때문에 죄인들을 멸시하고 죄인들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죄인들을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하고 사랑하고 포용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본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차별당하고 소외당하고 상하고 지친 아프고 힘든 세리와 죄인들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과 앉아서 먹고 마시던 예수님의 이 식탁과 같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의 삶에서 이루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고 주님의 생각인 것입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환상을 보게 되지요. 큰 보자기에 쌓인 것이 베드로 앞에 내려옵니다. 베드로가 그 보자기를 펴보니 거기에는 각종 부정한 짐승과 기는 곤충과 공중의 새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결코 유대인이었던 이 베드로가 먹을 수 없다고 믿어왔고 또한 잘 지켜왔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베드로에게 전혀 불가능한 명령을 하십니다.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베드로야, 그건 먹어라. 베드로는 고개를 흔들면서 말합니다. 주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들 나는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반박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단호한 주님의 음성이 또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놀라게 하는 말씀인지. 우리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속되다고 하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깨끗하게 하신 사람을 나와 함께 식사를 할 수 없다고 여기는 것, 그래서 가까이 하지 않는 것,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나라고 하는 이 견고한 배타적인 영역, 배타적인 신앙 때문에 많은 상황 속에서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거부할 때가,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 때가 가끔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피로 깨끗하게 한 그 사람을 내가 정죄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사신 그 사람을, 우리 주님이 내 자녀라고 말하는 그 사람을 우리는 등을 돌리고 같이 식사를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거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아차하는 순간에 우리가 바리새인이 되고, 우리도 아차하는 순간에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는 마귀의 소리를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을 읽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너는 내게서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너는 배우라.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창기들과 세리들과 음식을 드시면서 너는 배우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곧 너희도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만져주시고 이 죄인들을 안아주시고 마침내는 죄인들을 위하여서 십자가 지시면서 너희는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식탁과 같은 그러한 기쁨과 감사, 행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식탁과, 식탁의 공동체와 같은 용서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기 세리 마태의 집에서 다른 세리들과 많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항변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나는 죄인을 의인 만들어 주려고 왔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고 인정했을까요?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앞에 용서를 구했겠냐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여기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자기네들이 영적으로 병든 자요, 자기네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여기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영적인 병을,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께 결코 엎드리지도 않았고 예수님 앞에 다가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의사이신 우리 예수님을 곁에 두고도 이들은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았기에 이렇게 이들은 의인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내가 영적으로 병든 자요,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할 때에 우리들 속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아니하시고 죄인을 부르러 오신 여기 예수님의 복음이 늘 죄인인 것을 가슴 깊이 인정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해 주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식탁과 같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이러한 삶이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삶 가운데서 날마다 구체적으로 적용되고 실천되어지는 그러한 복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십자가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세리들과 죄인들과 식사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생각이 무엇임을 알게 하셨사오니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의인을 부르러 오시지 않고 죄인을 부르러 우리 주님께서는 오셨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님 앞에 우리 겸손히 엎드려서 우리 심중 깊숙이 나는 죄인이다라는 자복이 늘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서로 서로를 용서하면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서 이 또한 저희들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식탁의 의미를 늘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복음의 은혜가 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